나를 편리하게 하는 것. 엘리베이터와 전기.
어? 우와, 신기하네. 한 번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다시 누르면 꺼지고. 어? 이거 뭐지?
철수야, 안 돼. 고장난다고. 철수는 엄마한테 다 이른다.
얘들아, 무슨 일 있니?
어, 아저씨, 죄송해요. 버튼을 잘못 눌렀어요. 엘리베이터는 여러 사람이 같이 사용하므로 장난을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비상호출 버튼은 엘리베이터에 이상이 생긴 경우에만 사용하세요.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실 때는 문이 완전히 열린 후 천천히 내리고 엘리베이터 문 사이에 작은 돌, 먼지, 쓰레기, 물 등은 고장의 원인이 되므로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. 또한 화재, 지진 등 천재지변 시에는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마시고 계단을 이용하셔야 합니다.
음, 충전을 해야 하는데 어디에다 꽂지? 응? 아, 자, 이거 빼고 여기다 꽂으면 되겠지?
플러그를 뺄 때는 절대로 전기선을 잡아당기지 마세요. 내부에 있는 전선이 끊어질 수 있거든요. 내부가 끊어진 플러그는 합선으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고 전기제품의 수명을 단축시킬 수도 있습니다. 래미안에는 각 세대마다 화재 예방을 위한 누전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월 일 회 이상 누전 차단기의 시험 버튼을 눌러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전기 스위치를 조작할 때는 심장에서 상대적으로 먼 오른손으로 조작해야 감전에 의한 전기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세탁기 등 물기가 있는 장소에서 사용하는 제품은 반드시 별도의 접지를 해야 안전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세요.